오늘 본문의 말씀은 열방에 이은 예루살렘 성읍에 관한 멸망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선지자 스바냐는 예루살렘의 죄에 관해서 본문 일 절에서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째는 패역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더럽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유다 백성들이 이방 백성들처럼 우상을 숭배하는 불결한 숭배 의식을 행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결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될 사람들이 더러운 우상의 길을 걸었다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포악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 동족이 서로 연합되지 못하고 상대방을 무시하고 괴롭혔다는 차원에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스바냐는 당시 유다 백성들이 종교적, 사회적으로 타락했음을 분명히 밝힘으로 상, 심판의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그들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오늘 본문 이 절에서는 좀 더 더 구체적으로 고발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타락한 유다 백성에 관한 이야기지만 사실 죄로 인해서 타락하게 되었을 때 그 인생에 일어나는 영적인 패역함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세 가지를 말하고 있죠. 첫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받지도 아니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사람이 패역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고 들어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주의 말씀은 오늘 본문처럼 명령이고 교훈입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순종해야 될 인생을 향한 주의 말씀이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패역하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증거입니다. 사람이 영적으로 패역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세상 이야기보다도 더 지루하고 싫증이 나게 되는 것, 이것이 패역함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스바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뭘 말합니까? 여호와를 의뢰하지 않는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상실됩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평강이 없고 매사의 불안과 두려움, 분노와 시기심으로 가득 찬 그러한 영적인 공격을 받게 됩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로 유다 백성들도 동족을 향해서 포악한 행동들을 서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세 번째로 뭡니까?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앞의 교훈과 유사하지만 궁극적으로 뭘 얘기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또 하나님께 가까이 갈 마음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진보라고 하는 것은요, 신앙생활의 진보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어졌을 때, 그래서 그분과의 영적이고도 개인적인 만남을 사모하게 되었을 때 분명하게 되고 시작되는 거예요. 그저 모든 그런 어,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이 남의 이야기라면 내게 감동이 없습니다. 여러분, 단상에 선포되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말씀들이 하나님, 내 하나님, 저의 말씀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지 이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이 고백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그런 간증이나 그런 이야기들이 맞습니다. 내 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아멘이라고 하는 고백, 나도 동의합니다라고 하는 아멘이라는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그 얘기가 딴 세상 이야기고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면 신앙의 진보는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이 남의 이야기가 된다면 감동도 없고 갈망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으로 고백될 때, 나의 주 하나님이라고 고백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도할 때도 내 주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냥 지식 속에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주 하나님, 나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나의 모든 마음을 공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스바냐는 바로 예루살렘 백성이 이러한 영적인 패역함에 대해서 말한 후에 삼 절 이후에서는 타락함의 모습으로서 방백과 선지자와 제사장의 범죄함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방백은 유대 지도자들을 말하는 거죠. 그 중에서 선지자들, 특별히 이 선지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들인데 오직 하나님께만 충성을 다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예루살렘 선지자들은 그 마음이 간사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대변하려 하지 않고 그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그래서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그런 인간적인 위로만 했습니다. 여러분, 선지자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죄가 뭘까? 사람들이 들어야 될 말씀이 아니라 듣기 좋아하는 말씀만 전하게 되었을 때 선지자의 타락이 분명히 이제 하나님에게 지적되는 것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 욕심을 위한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수 있을까? 선지자들이 그것을 변질시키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란 이름만 들어갔을 뿐이지 그 내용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한 그러한 내용으로 선지자들이 유다 백성들을 패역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거룩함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치 아니하고 무분별하게 바치게 함으로 결국 하나님을 모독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모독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모독받는 것은 뭐냐면 거룩치 아니한 것, 성결치 않은 것, 다른 말로 하면 구별되지 아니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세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더럽히고 또 하나님을 구별하는 그러한 삶이 없는 것 하나님께 싫어하십니다. 이 거룩함이란 말 자체가 구별된다고 하는 말이죠. 이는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구별하는 것이고 그 거룩함 앞에서 겸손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도 마치 하나님마저도 자기의 인생의 소유처럼 여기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할 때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마치 종처럼 생각하고 하나님 이건 내가 원하는 것 들어주셔야 됩니다. 안 들으시면 안 됩니다라고 좀 배수진 친다고 하는 것, 그거 좋은 것 아닙니다. 기도할 때도 하나님, 하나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뜻에 내가 순종하고 겸손히 내 뜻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이런 변명을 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으나 하나님이 스스로 숨으셨습니다. 침묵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몰랐던 것입니다라고 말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 오 절을 보니까 뭘 나옵니까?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의 공의를 쉬지 않게 비추시는데 사람들이 죄에 빠져서 게으름에 빠져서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수치스러운 삶을 선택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수치스러운 삶을 선택하고 나서 수치스러운 것을 알지 못하는 영적인 폐역함 속에 살아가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따지면 뭘 얘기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지 않으면서 기도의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교회 내에서도 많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싶어요. 근데 기도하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뭡니까? 응답받지 못하고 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안 계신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고 아침마다 공의를 주시는 하나님, 공의를 보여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만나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듣기를 원하는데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더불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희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으로부터 은혜를 입는 길이 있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교훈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심판 가운데 은혜를 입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지런히 스스로 죄로 인해 악한 행위를 하는 그 인간의 모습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의 일에 부지런히 하지 아니하고 죄에 부지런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패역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교훈을 받을 때 우리 인생길이 바르게 나아갈 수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하루 여러분 기억하실 것은 뭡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삶 살게 하시고 그분의 교훈을 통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귀가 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이야기에 더 빨리 귀를 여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때 사람의 말이 아무리 솔깃하다 할지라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하기 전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 감정에 의해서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주님의 뜻에 의해 말하는 것인지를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주님 바라보고 주님 뜻대로 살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영적인 패역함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돌아보아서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 충만한 삶 살게 하시고 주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